삼성합병 찬성 압력과 관련해서 문형표 전 복지부 장관과 홍완선 전 본부장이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삼성합병에 복지부가 개입한 사실을 재판부가 인정한 것인데요. 이 과정에 청와대가 개입했는지는 박근혜 전 대통령 뇌물 사건에서 가려질 것으로 보입니다. 박서경 기자입니다.
비선진료 사건에 이어 삼성물산 합병에 압력을 가한 국정농단 사범들에게 실형이 선고됐습니다. 서울중앙지방법원은 문형표 전 복지부 장관과 홍완선 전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장에게 각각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. 문 전 장관과 달리 불구속 상태이던 홍 전 본부장은 판결 직후 법정에서 구속됐습니다. 이들은 앞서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 당시 캐스팅보트를 쥔 국민연금공단이 찬성표를 던지도록 압력을 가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재판부는 우선 문 전 장관이 부하 직원에게 삼성합병이 성사됐으면 좋겠다고 말해 사실상 국민연금의 의결권 행사에 개입하도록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. 또 국민연금의 주주가치를 훼손하고 손해를 초래해 비난 가능성과 불법성이 크다고 덧붙였습니다. 홍 전 본부장에 대해서는 기금운용본부장으로서 수익성과 주주가치 증대를 위해 주식 의결권을 행사해야 하는데도 부당한 방법으로 기금의 불리한 합병안을 찬성으로 이끌었다고 지적했습니다. 다만 국민연금의 손해액을 정확히 산정할 수 없는 만큼 특경가법 대신 형법상의 배임 혐의를 적용했다고 설명했습니다.
소속 공무원들에게 합병 성사를 부당하게 지시한 사실과 임무를 위반하여 합병을 성사시킴으로써 공단에 손해를 가한 사실을 인정하여 유죄를 선고한 판결입니다.
재판부는 문 전 장관의 압력 행사 배경에 삼성이나 청와대가 있었는지는 판단하지 않았다고 선을 그었지만 삼성 합병에 대한 압력이 인정된 만큼 박근혜 전 대통령과 이재용 삼성 부회장의 뇌물 사건 재판에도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. YTN 박서경입니다.